기다리던 출조 시간 다가왔지만 어김없이 날씨는 꽝, 하늘은 난리판, 주과도 꽝, 또 내 마음도 꽝. 그래도 나는 간다 다시 한번 발광. 내가 갈 곳에 물결에 춤을 춰 세상을 숨쉬며 그곳을 물들여. 무거운 발걸음 가벼운 심장 낚시줄에 담긴 내 희망의 상. 비바람이 몰아쳐 또 내 맘은 강철. 고요한 물결 속 긴장감은 탄성. 돌아오는 길에 빈손이어도 상관없어. 내 정신은 결과보다도 더 커. 내가 갈 곳에 물결에 춤을 춰 세상을 숨쉬며 그곳을 물들여. 무거운 발걸음 가벼운 심장 낚시줄에 담긴 내 희망의 상. 물가에 앉아 내 안에 평화 찾고 어둠이 깔려도 난 여전히 밝고 내 손끝에 떨림 작은 소망의 울림 대상어가 웃으며 내게 다가오는 그림. 내가 갈 곳에 물결에 춤을 춰 세상을 숨쉬며 그곳을 물들여. 무거운 발걸음 가벼운 심장 낚시줄에 담긴 내 희망의 상.
아유, 그래도 조금 바람이 부니까 시원해지긴 하네.
장마가 소강 상태로 바뀌면서 폭염에 낚시가 힘들기만 합니다. 그래서 조금 느지막이 출조해서 낚시 준비합니다. 이렇게 폭염이 기승을 부릴 때면 온열 증상의 위험한 상황이 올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낚시 가방 어깨 걸치고 풀숲 사이로 길을 찾아 나서고 한 걸음씩 땅을 밟는 내 발, 바람도 내 맘 아는지 가볍게 살짝. 저수지 물결 위로 빛나는 햇살, 풍경은 마치 꿈같이 멀리 퍼져나가. 물속에 내가 찾는 것이 있을까? 기대와 설렘이 내 맘을 간지럽혀. 흐른 낚시줄 던져봐. 벼랑 끝에 서있는 기분 같아. 대자연 속 이 순간 느껴봐. 손끝에 오는 떨림 멈추지 않아. 숲에서 들려오는 작은 소리, 물새들의 노래가 날 부르는 이야기. 바람에 실려오는 시간의 흔적, 모든 것이 멋져. 다 완벽한 조각. 밤이 오면 또 달빛과 어울려 물 위에 비친 내 그림자 춤을 춰. 내 노래는 밤을 뚫고 흐르고 새벽이 와도 우리는 끝나지 않아. 흐른 낚시줄 던져봐. 벼랑 끝에 서있는 기분 같아. 대자연 속 이 순간 느껴봐. 손끝에 오는 떨림 멈추지 않아.
밤낚시 전 저녁 준비합니다. 늦게 출조한 만큼 빨리 움직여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캠핑 겸 낚시 출조라서 심심하지 않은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최대한 빨리 움직여서 저녁 먹고 밤낚시 해보겠습니다.
어두운 하늘 별들이 수면 위로 내려와 작은 불빛 되어 우리 맘속 빛나네. 하늘의 별을 보며 소원을 빌듯이 우리 꿈의 색깔 담은 불빛이 춤추네.
밤을 채우네. 우리 소원 밤하늘에 걸리네. 빛바랜 꿈도 다시 피어나. 이 밤은 영원만 같아. 별들이 속삭이듯 바람에 수면이 흔들려도 우릴 향한 불빛은 결코 희미해지지 않아. 소원 담은 작은 빛 하늘에 별에 다 우리의 이야기를 밤하늘에 새기네. 밤이 불빛 밤을 채우네. 우리 소원 밤하늘에 걸리네. 빛바랜 꿈도 다시 피어나. 이 밤은 영원만 같아. 별들이 속삭이듯 바람에 수면이 흔들려도 우릴 향한 불빛은 결코 희미해지지 않아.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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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예, 어제 새벽까지 낚시를 해봤는데 입질이 한 번도 안 들어왔었습니다. 그래서 좀 쉬고, 오, 오, 아침에 나왔는데, 오, 곧바로 나왔다. 오이구, 오이구, 오이구. 아이씨, 이런 씨. 아침에 나오니까 나오는구나. 샷, 오, 터져붙다.
정말 오랜만에 나와준 붕어인데 아쉽게 터져버렸습니다. 옆 낚시대와 말풀에 걸리면서 짧은 만남으로 끝나버렸습니다. 비록 첫 수는 터져버렸지만 다음 입질을 기다려봅니다.
찌는 아주 끝까지 순간적으로 확 올려버리네 그냥. 그래서 새벽까지 그렇게 입질이 없다가 아침에 낚싯대 펴자마자 입질이 들어옵니다. 어우, 해 떴다 이제. 아, 이 떼 끝에서 낚시가 힘들어질 건데 그래도 일단 한번 해봐야지.
해가 뜨면서 곧바로 더워집니다. 더운 걸 넘어서 피부가 타들어가는 것처럼 따갑습니다. 파라솔마저 설치가 어려워서 맨몸으로 정면 태양을 맞서다 보니 힘들기만 합니다.
찌가 보이지도 않네. 어젯밤에는 그렇게 입질이 없더니 아침에 낚싯대 펴자마자 곧바로 입질이 들어왔습니다. 좀 그런에다가 마름에 걸려서 터지, 터지긴 했지만은 일단은 입질을 받았기 때문에 아침에 입질을 더 해줄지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오쇼, 오, 오, 그렇지, 그렇지, 바로 이거야. 오쇼, 오샤, 바로 이거다. 그렇지, 바로 이거였어. 오, 야, 오, 좋다.
아침에 나오는구나. 으쌰. 아이고, 잠깐만 좀 있어봐. 예. 벌써 나왔습니다. 역시 아침이 되니까, 아침이 되니까 나오네. 빨리 한번 보자. 삼십, 삼십삼 점 오. 일단은. 근데 이거 올림인데 끌고 들어가 버렸네. 이러면 줄이 터진단 말이야. 이곳이 입질이 들어오면은 연타로 들어오는 곳인데 살짝 이렇게 살짝 가벼운 듯한 느낌이 드네. 아, 그러게 기다려도 안 나오더니 아침이 되니까 입질을 그렇게 곧바로 곧바로 하고 나오는구나.
어, 조금만 움직여도 땀이 나네 그냥. 또 더 내려야지 되네. 보자. 그, 그 정도니까 이 정도만 내리면 되나? 어이구, 그쪽 아니다. 걸린다 걸려 거기는. 어이구, 이거 왜 이래 이거. 오, 오, 물었어. 오싸. 그렇지. 그렇게 크진 않네. 예, 아침에 나오긴 나오는데 씨알이 그렇게 크질 않아. 요거는 보자. 아, 아홉 시급 되겠는데? 아, 아홉 시급이네. 아홉 시급 또 한 수 나왔습니다. 자, 이쪽으로. 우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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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라. 자, 입질 표현들이 정확히 탁탁 나오는 게 아니고 좀 반대되는 그런 입질 패턴을 보입니다. 역시 아침이 되니까 양수기로 물을 끌어가기 시작합니다. 그렇다는 거는 현재 낚시하고 있는 바로 이곳 뒤쪽 양수기도 언제 작동할지 모르는 상황입니다. 케미가 날아가냐 또. 아까운 케미가 날아가 버리네. 좀 가만히 좀 있어봐라. 놔주기 전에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어휴, 잘 가라. 어, 아홉 시. 오씨, 이것이 그냥. 너도 가거라. 아이고, 덥다 더워. 일단 빨리 철수를 해야지. 에휴, 버티다가는 아, 쓰러질 것 같아. 이제 최대한 신속하게, 신속하게.
어릴 적 대나무로 개울가에 모여 앉아 낚시대 드리고 송도송 이야기꽃 피우며 고기 잡아도 먹던 시절, 시간이 흐른 지금 홀로 앉아 술 한잔 기울이니 입가에 피어나는 웃음꽃 힘을 바라보며 낚시하는 지금 이 시간이 어린 시절 대나무 낚시대처럼 아련하네.